고양이는 밥만 잘 주고 잘 놀아주면 알아서 잘 크지 않나요? 저는 처음에 엄마의 우울증으로 인해서 반려동물을 키울 생각을 했었고, 고양이가 손이 덜 타고 키우기 쉽다는 얘기를 들어서 알아서 잘 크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고양이가 처음 사람을 만나서 함께하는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한 때였다라는 거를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10년차 집사인 저한테 혹시 끼집사님은 10년 전 처음 고양이 키우던 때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무엇 할 것 같으세요? 라고 물으신다면 고민하고 고민해서 추려낸 세 가지를 오늘 이 영상에 전부 다 담았고요. 키우시면서 우리 야옹이가 입맛이 왜 이렇게 까다롭지? 라던가 막상 키워보니 손이 너무 많이 가서 지친다던가 현재 초보 집사여서 많은 어려움이 있다면 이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옹! 처음 제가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한 게 10년 전이니 아마 2015년쯤 될 것 같은데요. 엄마의 심한 우울증으로 3개월 된 아깽이를 입양받아서 키우게 된 게 고양이 키우기의 시작점이었어요. 그 당시 23살이었던 제가 정신을 좀 차려서 술도 좀 덜 먹고 다니고 밖에 좀 덜 놀러 다니고 돈을 좀 덜 쓰는 대신 영상 편집하는 거를 미리 배워서 고양이 유튜브를 시작했다면 아마 지금 엄청난 대형 유튜버, 정말 오해하시면 안 되고 지금 한 얘기는 정말 장난이고요. 어차피 2015년으로 돌아가 유튜브를 시작한다 했어도 제 경험과 정신적 성숙함이 한참 모자랐었기 때문에 분명히 폭망했을 거 뻔하고요. 이제 진짜 제가 10년 전으로 돌아가 고양이를 키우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입맛 스펙트럼 넓히기를 가장 먼저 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는 생후 2개월에서 6개월이 사회화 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시기에 맛보고 경험했던 기억들이 성묘가 되어서 쭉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해요. 그런데 제가 키워보니까 키우면서 가장 힘든 게 입맛 까다로운 거, 가리는 거 없이 주는 대로 족족 다 잘 먹고 식탐까지 많고 이러면 이건 집사인 제가 조금 덜 주고 안 주면은 조절이 가능한 부분인데 애초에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이렇게 안 먹어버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어서 9마리라는 다묘를 키우다 보니 현재 가장 힘든 부분이 되어버렸어요. 한 가지 예로 저희 자두는 허피스가 너무 심해서 죽어가길래 한겨울에 엄마가 패딩 주머니에 넣고 데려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가 저희 셋째 보리가 심장병 진단을 받고 집에서 집중 케어를 받고 있던 때여서 가족들의 온 신경이 보리한테 가 있었고 다양한 간식, 다양한 식감, 다양한 맛 이런 거를 경험했어야 되는 자두가 그때는 그냥 오로지 밥그릇에만 놓여있던 건사료만 먹고 자랐다 보니 지금도 오로지 건사료만 먹고 습식은 절대 안 먹고 진짜 놀라운 건 추루도 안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때 굳어진 습관이 영양제 먹는 것부터 음수량 늘리는 것까지 해서 집사의 육묘 인생 전체에 영향을 주다 보니 피로감이 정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그냥 잘 먹이는 것만 먹이면 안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한 가지 맛과 한 가지 고기 원료만 찾는 고양이들은 나중에 처방사료나 처방식을 먹을 때 스스로 먹지 않아서 정말 큰 문제가 돼요. 심지어 이 감당은 고스란히 보호자가 감당해야 되고요. 나중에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옹이가 스스로 잘 먹어줘서 관리하는 것과 강제급여와 외적인 처치를 동반해서 하는 관리랑은 회복 자체 차원이 달라서 야옹이가 가리는 거 없이 전부 다 잘 먹는다라는 거는 진짜 복 받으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진짜 잘 먹는 고양이를 모으시는 집사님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아무래도 그때는 초보 집사 시절이다 보니 어린 고양이한테 이것저것 주지 말라, 사료로 확 바꿔버리면 설사하니 잘 먹는 거 꾸준히 줘라, 어릴 때 간식 많이 주면 입맛 버린다, 중성화 이후 살찌니 간식 주면 안 된다 등 이런 정보들을 믿고 따랐는데 지금은 솔직히 너무 후회돼요. 모야는 첫 고양이여서 온 가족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츄르나 간식, 사료, 캔 등 이것저것 먹었기 때문에 지금도 웬만해서 주면 주는 대로 거의 다 최고로 잘 먹거든요. 육묘 난이도가 진짜 최하일 정도로 먹이는 것에 있어서는 정말 키우기 너무 편한데 어릴 적 길거리에서 굶어서 못 먹었던 기억을 가지고 있는 야옹이들은 지금도 식탐이 많고 대체적으로 습식캔까지는 다 잘 먹지만 또 한편으로는 경계심이 너무 많아서 영양제를 타거나 조금만 뭔가 다른 맛이다 싶으면 안 먹더라고요. 물론 생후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이것저것 확확 바꿔가면서 먹이면 설사를 할 수도 있고 알러지나 소화 문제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어서 기존에 잘 먹는 사료에 다른 맛의 사료를 조금씩 섞어서 비율을 점차 늘려준다든지 딱딱한 거, 말랑한 거, 촉촉한 거, 동결 건조 등 다양한 식감을 체험시켜주는 방법으로 고양이의 입맛 스펙트럼을 넓힐 수 있고요. 당연히 야옹이의 입맛 스펙트럼이 넓어지면은 집사가 앞으로 겪어야 할 육묘 난이도는 훨씬 쉬워지는 건 당연하겠죠? 제가 9마리를 전부 새끼 때부터 키운 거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고양이를 새끼 때부터 키웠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과거를 되돌아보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고, 중성화를 일찍 해서 살찌는 게 걱정이라면 그건 양을 조절하면 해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먹는다고 뭐든 양껏 주지 마시고 지금 우리 야옹이가 사회화 시기라면 꼭 다양한 맛과 식감을 체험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진짜 고생해요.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제가 반드시 할 일, 바로 면허 따서 차 마련하기입니다. 뜬금없이 고양이 키우는 거랑 차 면허 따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황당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10년 전에 그때 당시 면허도 없고 차가 없어서 고양이를 키우면서 손해본 게 정말 많았어요. 제가 면허를 딴 게 2018년도 10월이고 운전을 시작하게 된 게 같은 해 12월 달인데요. 그 전 3년까지는 대중교통을 타면서 뚜벅이 생활을 했고 차가 없어서 동물병원은 길 건너 한 30초에서 1분 거리에 있는 동물병원으로 다녔어요. 그런데 동물병원이 다른 동물병원에 비해 조금 일찍 닫는 편이었는데 저녁 7시 반에서 8시? 이쯤 되면은 진료를 볼 수가 없고 같은 동네지만 조금 더 걸어가면 있는 동물병원들도 일찍 닫는 바람에 늦은 저녁에 갑자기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급하게 택시를 부르고 진료하고 있는 동물병원을 찾아서 달려가곤 했죠. 그런데 지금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동물을 데리고 택시를 타면 택시기사님들이 엄청 싫어했어요.
탑승 거부 당한 적도 있고 싫은 소리 듣는다든지 택시 요금을 더 내야 한다든지 고양이 좀 안 울게 하면 안 되냐 이런 말까지 듣기도 했는데 긴급한 상황이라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이 돈을 달라고 하면 더 준다든지 싫은 소리를 해도 죄송합니다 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게 지금도 생각하면 진짜 너무 억울하고 서럽고 그랬는데 여기서 하나 더 문제는 하필 길 건너 자주 가던 동물병원이 오진을 내렸을 때 어느 순간부터 병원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오기 시작했고 결정적인 사건은 제가 초보집사 시절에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건 좀 아닌데 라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구조해서 입양 보낸 고양이 중에 제때에 제대로 된 치료를 못 받아서 한쪽 눈이 실명한 고양이도 있었고 저희 모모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멀쩡히 잘 있는 귀를 그때 당시 썩었으니 잘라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서 실명이 된 고양이는 새끼 고양이였는데 새끼 때 눈을 덮고 있는 이 하얀 각막 있잖아요. 근데 제가 갔던 집 근처에 있던 그 병원은 눈에 난 염증이니 안약을 열심히 넣어주면 괜찮아질 거다라고 해서 그때 당시 아무것도 몰랐으니 안약을 열심히 넣어줬죠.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고 나아질 기미가 전혀 안 보여서 혹시나 해서 다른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 이건 눈의 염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어쩔 수 없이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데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좀 너무 많이 미안하더라고요. 무튼 이런 상황을 겪고 나면 다니던 병원에 대한 신뢰가 떨어져서 다른 병원으로 옮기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때 당시 제가 차가 없으니 선택할 수 있는 병원의 폭이 너무 좁은 거예요. 더 좋은 동물병원을 알아봐서 다니고 싶은데 기껏 해봤자 제가 사는 집에서 가까운 동네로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24시 동물병원조차도 없어서 타 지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2015년이면 카카오택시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그나마 제가 사는 지역에서 괜찮은 동물병원을 찾으려고 네이버 카페에 지역명을 검색을 해서 하나하나씩 다 글 읽어보고 찾아보고 했었는데 딱히 괜찮다라는 평이 있는 동물병원이 없었고 별로다, 잘못 진료받아서 개고생했다 뭐 이런 글들이 더 많았어서 사실 엄두도 안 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20대 초반에 나가서 술 사 먹고 밖에서 놀고 월급 받으면 돈 펑펑 쓰고 이랬던 돈들을 조금이라도 아껴서 면허를 조금 일찍 따고 중고 경차라도 하나 뽑았더라면 충분히 가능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좀 이것도 후회되기는 합니다. 그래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정신 차리고 돈 모아서 일찍 운전을 시작해 제가 선택할 수 없었던 상황에서 벗어나 금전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피해를 안 보도록 만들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고양이 관련 책 읽기입니다. 제가 원래 책을 자주 읽는 편이고 평소에도 책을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20대 초반에는 도파민에 너무 쩔어있던 시기였어서 책과 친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알게 된 거지만 반려동물 키우기에 좋은 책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건강관리에서부터 행동 관련, 식습관에 관련된 것 등 너무 쉽게 잘 써져 있고 지금도 읽으면서 저도 몰랐던 부분들이 많아서 육묘하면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 10년 전에 처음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을 때는 키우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은 네이버 카페에 검색을 해본다든지 지식인 같은 데를 통해서 지식을 습득하고 그랬었는데 은근 잘못된 정보도 많았고 답변해주시는 분들에 따라 답이 다 달라서 혼란스러웠던 적도 정말 많았어요. 기억나는 일은 로얄 캐닌 사료에는 기름이 많아서 먹으면 눈곱이랑 귀지가 폭발한다. 고양이한테 야채는 안 좋으니 고기류만 먹여라. 유기농 사료는 먹이면 안 된다. 습식을 먹이면 입에 구내염이 생긴다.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물론 이런 잘못된 정보가 돌아다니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보호자이지만 제가 아무것도 모르니 중심을 못 잡고 이리저리 휘둘린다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이 있으면 그 바운더리 안에서 다양한 생각을 해보고 그랬을 것 같은데 뭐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키우다가 막상 문제가 딱 닥치면 그제서야 아 어떡하지? 하고 검색을 해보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하세요 라고 했으니 이렇게 해봐야지 라고 했는데 사실은 잘못된 정보였고 가장 큰 문제는 어떤 문제 상황이 닥쳤을 때 그제서야 부랴부랴 대처하려고 하는 거. 진짜 위급하거나 급한 상황에서는 저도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우리 고양이가 밥을 안 먹어요. 갑자기 설사를 해요. 이러면 저도 지금도 검색을 해보긴 하는데 아시다시피 원인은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너무 아는 게 없으면은 별것도 아닌 일에 무조건 병원을 가게 되고 돈은 돈대로 쓰고 고양이는 고양이대로 스트레스 받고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게 됩니다. 당연히 고양이가 아프면 무조건 병원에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맞는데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사료를 바꿔주게 되었는데 그게 고단백 사료였어요. 근데 원래 사료를 바꿀 때는 먹던 거에 사료를 조금씩 섞어가면서 점차 바꿔줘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그냥 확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고양이는 설사를 하게 되잖아요. 이런 경우는 원래 먹던 사료를 먹이기 시작하면은 정상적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이걸 모르니까 동물병원에 데려가서 이것저것 검사하고 막 그랬던 거예요. 진짜 얼마나 시간 낭비, 돈 낭비야. 제가 고양이를 10년 동안 키워보니까 보호자는 원치 않아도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자주 맞닥뜨리게 돼요. 무엇을 먹일지 같은 가벼운 선택부터 시작해서 생명 연장을 시킬지 안락사를 시킬지 이런 무거운 선택까지. 그런데 이런 선택을 할 수 있게 조금이나마 기둥 역할을 해주고 보호자의 삶이 단단해질 수 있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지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저도 고양이에 대한 모든 거를 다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 똑똑하다는 것도 아니에요. 그치만 우리가 수의사처럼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고양이 관련 서적을 조금씩 읽고 집에 이렇게 놔두니 생각날 때마다 컨닝 페이퍼처럼 찾아서 펼쳐볼 수도 있고 고양이를 키우면서 갑작스럽게 어떤 상황이 닥치면 당황하지 않게 되니 진짜 삶에 전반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초보 집사 시절에 이런 것 좀 미리 읽어둘 걸 하고 주마등처럼 후회스러웠던 기억들이 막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후회가 있으신가요? 야옹! 제가 10년 동안 고양이를 키워보니 고양이는 냅둔다고 스스로 잘 크는 동물이 아니었어요. 어릴 적 집사가 얼마나 손을 태우고 노력했냐에 따라 앞으로 집사의 삶이 편해지냐 불편해지냐 이렇게 나뉘는 것 같은데요. 어릴 적 방치해놓고 편하게 키운 고양이는 나중에 커서 편식쟁이가 될 수도 있고 손만 닿아도 싫다고 예민하게 구는 까탈스러운 고양이도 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집사가 부지런히 움직이면서 발톱도 직접 깎아주고 심장사상충도 병원이 아니라 집에서 직접 발라주고 이것저것 조금씩 먹여보기도 하고 하기 싫다고 반항하면 어허 어디서 쬐깐한 게 까불어 라면서 싫어하는 관리도 억지로 하다 보면 집사가 어떤 짓을 해도 얌전하고 몸을 맡기는 효묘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야옹이마다 성격이 조금씩은 다르긴 하겠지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지금은 다 자랐지만 우리 고양이와의 과거를 되돌아보며 나는 어땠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제 영상이 무조건 답은 아니지만 저는 정말로 처음으로 돌아간다면 다양하게 먹이고 일찍 면허도 따고 책 읽는 거는 무조건 할 거고요. 지금 이제 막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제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만약 여러분들이 처음 고양이 키우게 된 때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 무엇을 하시겠어요? 라는 질문을 남기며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